안녕하세요. 오늘은 모교 영천중 이십칠 회 동기들과 졸업 오십 주년 기념으로 전국 동기회 단합 행사를 리뷰합니다. 행사 장소는 내 고향 영천 관광명소로 급부상한 보현산댐 출렁다리입니다. 자, 그럼 서울 기준으로 도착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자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알루미늄을 자동차
영천 오리장림, 자천의 유명한 숲 오리장림.
특수 알루미늄 냉방기에 들어가는 알루미늄이고 뭐 이렇게 온도 뭐 이렇게 저 안에 들어가는 소품이 있나봐. 특수 알루미늄이야.
보현산 녹색 체험터도 있고요.
가공을 좀 하나봐.
똑바로 가면은 청송 현서고,
가공하니까
날씨도 좋고 가을 단풍 만끽하고 있습니다. 자, 보현산 목적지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많이 안 줍니다. 내가 볼 때 그냥 밥 먹고 사는 거야.
자천 통과했습니다. 드디어 출렁다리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영천 보현산댐 출렁다리, 자연휴양림도 있고,
그래갖고 면접도 안 가고 전화도 안 하더니만 며칠 통화했지만 아이고 그래도 형님도 나이도 많고 불쌍하잖아요. 그래 전화했다 그래서 그래 잘했어요. 내가.
이 출렁다리 가지고 시비가 많네. 왜 출렁 안 되냐고.
이야,
너무 출렁거리면 안 된다. 이게 출렁다리가. 아, 출렁다리로 바로 오는구나.
아따 여기는 뭐
오늘 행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은데 환상적입니다. 자, 영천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친구들하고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다 왔을 거야. 다 왔으니까 우리가 여 출렁다리가 있나? 여 건너가가 걸어가가지고 저 삼 미터 있지? 댐 밑으로 갈 거야. 저 밑에 아까 너 차 탔던데 행사장으로. 그거 진행이다. 그거 뭐 지금 가도 안 되겠나?
윤영훈이가 아주 설명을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화장실 갔다 오자.
대구
가자 이제 앞으로 해가지고 가자, 앞으로 슬슬 가자.
어, 어, 반갑다. 요, 어, 어. 아, 여기 오이나, 이 영천의 문인, 예, 아주 그냥, 예, 예. 화이팅입니다. 예.
기도이도 팔 반, 광식이도 팔 반.
예. 어, 그래, 반갑다. 어, 어. 그래. 아, 어, 정광식이, 어휴, 오늘 모자가 예뻐요. <laughs> 많이 본데.
어?
정광식이.
아, 그래, 광식이, 광식이.
옛날 옛날에 탔던 거 옛날 옛날에 탔는 거.
가자. 가자. 출발.
자, 유병일이. 어유야야, 화면 한번 보자. 아, 이게 야가 유병일입니다. 아주, 에이, 아주 어, 멋진 친구입니다. 이거. 자, 출렁다리 입구입니다.
그래야 영천 가보지.
아, 영수 참, 저, 저 사진 한번 찍자. 너 단체.
어, 그래, 여기.
어, 이거 너 단체 사진 한번 찍자. 이거 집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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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단체 사진.
이거 집파 단체 사진 한번 찍자. 단체 사진 한번 찍자.
단체 사진 한번 찍자.
올라온다고 수고했다. 어, 오늘 모처럼 참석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친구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어, 너를 보니까 너무너무 고맙대. 예.
예, 저도 고맙습니다.
화이팅!
그래.
오케이. 자, 영천 보현산 출렁다리입니다. 자, 출렁다리 입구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서울에서 온 정광식 친구, 오늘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하늘만큼.
이야, 예? 인물이 훤합니다. 고향에 오니까 아주 그냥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벌써 저 다가 저 건너가는 그러면 그거 모이는 장소까지 걸어가나? 예?
위에는 짚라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보현산 댐이 자양댐보다는 훨씬 적지. 적지 그럼. 예? 음, 자양댐은.
이야, 주탑. 주탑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멀리 보현산이고, 아, 여기 짚라인이 지나가고 있네요. 짚라인 종착점. 짚라인 도착했습니다.
그 가운데 띠 안 하는 게 좀 뭐예요? 저게 그 뭐라 그러나 이게 그 등일 거야 아마. 저거 이제 저게 태양광을 해가지고 그게 전기 모아가지고 밤에 아마 등 같은 게 켤 거야 저기다.
자, 지금 재화하고 광식이하고 지금 어, 고향에 와서 보현산 출렁다리 보고 지금 데크길 아주 기분 좋게 가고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아니야. 불높이라니까 이게. 이게 그만큼 광치 깊다 이 말이야. 뭐 별 따네. 사다리 타고 이제 별을 따네.
아, 별을 따는, 별을 따는 소년
별을 사다리 타고 별을.
귀엽습니다. 아, 댐 하부 모습입니다. 영천의 상징 별. 와, 아름답습니다. 파란 하늘과 별. 아, 뭐 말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어린애들이 좋아하겠네.
코뿔소도 있고, 이거 코뿔소 아이가?
어.
어? 코뿔도 있고, 얼룩말도 있고.
아, 참. 문화유적지도 여기 있네요. 불망비. 처음 알았습니다.